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인사드리게 된 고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한가람 아침 묵상 함께 하시면서 승리하는 삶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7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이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인생은 수많은 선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하루를 마무리하기까지 다수의 선택지 중에서 혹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될 일들이 찾아오곤 하죠. 그리고 우리들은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또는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더 좋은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인생의 선택들을 돌아보면 그 선택들이 생각보다는 지혜롭지 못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모든 일들을 전능한 시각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 나은 선택을 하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인간의 본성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인간은 타락한 이후에 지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의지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지적으로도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어렵고 감정적으로도 그것에 동의하기가 어려우며 또한 내가 의지적으로 이것을 향해서 가야 되겠다라고 선택해도 우리들은 그것을 잘 선택하지 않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전도자는 이 더 나은 삶을 선택하고 만들어가기 위해서 세 가지를 유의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의 끝이 모든 산자들에게 죽음으로 끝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마냥 웃으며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냥 풍요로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냥 즐거운 잔치집에 가서 즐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좋은 이름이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어찌 보면 둘 다 좋은 일들이고 우리들에게 유익한 일일 수 있는 것이지만 그 중에 우리의 마음의 본성이 가라는 대로 타락한 본성대로 선택하고 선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돌아보고 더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집중해야 될 인생의 끝, 인생의 한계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많은 선택들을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자는 지혜자와 우매자의 차이를 4절에서 그의 마음이 초상집에 있는지 혹은 혼인집에 있는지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우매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빛을 비춰주실 때 그 빛을 보지 못하는 어두움에 갇힌 자입니다. 깨닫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길을 유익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인 거죠. 한마디로 영적으로 무뎌지고 그리고 지적으로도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하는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항상 품고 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지혜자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종종 우리들은요, 여전히 본성적으로 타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살고 있기 때문에 종종 우리들은 우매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는요, 우리의 본성은 자꾸 우매자의 길로 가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자신을 반성하지 말고 그냥 주어진 즐거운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방탕하게 살라고 우리들에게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인생의 끝을 기억하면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나와 하나님께로 돌아갈 인생임을 기억하면서 항상 반성하는 삶, 그리고 자신의 모든 인생의 선택들을 멈추어 보고 그 멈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유의해야 할 삶은 책망을 듣는 것입니다. 오늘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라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대조되는 것이죠. 우매자의 노래는 무엇일까요? 사실상 문자 그대로 그들이 노래하는 것을 듣지 말라, 이것이 아니라 그들의 즐거움에 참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즐거움은 인생의 한계를 기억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지혜에 유의하지 않으며 심지어 여기서 이야기한 대로 지혜로운 자들의 책망을 듣지 않고 마냥 자기에게 주어진 즐거움만, 풍요로움만 즐기며 사는 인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무엇에 유의해야 하냐면 지혜로운 자의 책망을 듣는 것에 유의하며 살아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책망을 듣기에 이 우리의 마음, 우리의 귀가 익숙합니까? 아니면 익숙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누구나 누구에게나 물어봐도 책망을 듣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싫어합니다. 우리들의 본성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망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것을 버리고 나 자신을 위한 삶을 버리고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함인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한 삶을 만들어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야 할 책망은 성경의 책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책망하고 있는 것인데 그 내용들을 또한 이렇게 나열하고 있습니다. 7절과 9절에서는 탐욕과 뇌물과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10계명에서 다루고 있는 것이죠. 10번째 계명 탐내지 말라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은 모든 것들로 자족하고 만족함으로 인해서 남과 비교하여 탐욕을 품지 말라. 이것이 죄의 씨앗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판단하는 것을 우매자가 되도록 우리가 판단하는 것의 모든 타락의 온상이 탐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뇌물은 명철을 망하게 하는 것으로서 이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와 연관되어 있는 것이죠. 뇌물을 통해서 판단이 흐려지고 그것을 통해서 공정한 생각, 공정한 나눔을 실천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분노의 원인을 잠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왜 우리는 분노하게 됩니까? 내가 가진 나름의 좋은 계획들이 방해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 계획에는 이때 이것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리고 내 계획은 옳은데 누군가가 그것을 방해하거나 어떤 상황이 나를 그런 나의 계획대로 성취하지 못하도록 방해한다고 생각하면 우리들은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은 우매자들이 거하는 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들은 책망을 들음으로, 성경의 책망을 들음으로 이런 모든 죄악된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더불어서 우리들이 삶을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 세 번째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신 오늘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11절에 보면, 10절에 보면요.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라고 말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들은 종종 이런 생각을 하죠. 옛날이 좋았어. 옛날에 그때 그 영광, 그때 그 시대, 그때 나의 어떤 상황 혹은 모습, 나의 능력, 이때가 좋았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3장에서도 살펴봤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날 때면 날 때 아름다움이 있고 죽는 날에는 죽는 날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인생은요, 하나님께서 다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려고 주신 인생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을 우리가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그 오늘의 벌어지는 사건을 통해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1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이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우리가 종종 노를 발하는 이유가 내 계획이 틀어지거나 일그러졌을 경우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게 된다라고 얘기하죠. 혹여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고 하나님이 허용하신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굳게 그렇게 내 모든 계획을 굳게 하셨다 한들 그걸 아무도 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노를 발할 필요가 없고 욕심을 낼 필요가 없고 그것에 기분이 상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을 우리가 감사하며 그대로 인정한다면 형통한 날에는 그냥 기뻐하고 우리가 계획한 것이 잘 이루어진 날에는 그냥 감사하며 기뻐하면 되는 것이고, 혹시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 곤고한 날에는 불평을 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자신을 돌아봐야 할까요? 내 한계를 돌아볼 뿐만 아니라 내 죄를 돌아보면서, 그리고 또 이것이 혹시 더 유익한 장래의 일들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미래의 일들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때가 아닌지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나의 부족을 돌아보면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숨겨둔 은혜는 아닌지 자신을 돌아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인간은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고 더 나은 삶을 선택하려고 하지만 사실 우리의 지적인 타락과 의지적인 타락과 감정적인 타락으로 우리는 그렇게 능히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한계, 그 끝을 기억하면서 성경의 가르침, 그 책망에 유의하면서 그저 오늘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일을 그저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사시고 그렇게 더 나은 삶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인생의 끝을 기억하며 성경의 가르침에 주의하여 더 나은 삶을 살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이 즐거움이든 근심이든 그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더 지혜로운 삶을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티국에 있는 주선교사님과 하선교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또한 주님께서 베푸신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지혜로운 삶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두신 인생의 끝을 기억하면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나은 삶을 살도록 가르쳐 주시는 성경의 가르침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도 더 나은 삶, 더 나은 선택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오늘이 우리에게 기쁜 하루이면 기뻐하고 또한 우리를 근심하게 하는 하루일지라도 나 자신을 돌아보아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티국에 계신 주선교사님과 하선교사님의 사역을 통해 주님의 나라를 그곳에서도 이루어 주시옵시고 언제나 그 가정의 건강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